이번 시간에는 워싱된 청바지 밑단을 살려서 길이를 줄이는 수선을 해볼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올린 이 룬닥스 바지 줄이는 방법과 원리는 비슷한데요. 조금 다른 점은 이 안쪽을 겉으로 빼서 반대로 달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먼저 재단법이에요. 줄이고자 하는 길이가 3cm라면 밑단 끝에서 3cm를 그리고 잘라내서 이 끝단을 바이어스 싸듯이 올려주셔도 되고요. 그럼 잘라낸 후에 여기서 시접량을 계산해서 1cm를 올려서 잘라 쓰시면 되고요. 요 봉제선에서 1cm 선을 그리고 없애는 분량 1cm 선을 올려 그려서 이 1cm 분량을 잘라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차피 1cm씩 박음질 하니까 2cm는 없어지겠죠. 그래서 절개되는 분량은 총 줄이는 분량 마이너스 시접 2cm인 거죠. 똑같은 방법인데 생각의 차이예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절개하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럼 만약에 4cm를 줄인다고 하면 2cm를 없애면 되겠죠. 그리고 2cm를 줄인다고 하면 절개만 하고 1cm씩 박음질하면 그 분량만큼 줄어들겠죠. 그럼 1cm를 줄이고 싶다고 하면 그냥 입으세요 라고 할까요? 봉제선에서 0.5를 올려서 절개를 하시고 0.5씩 박음질하면 1cm가 없어집니다. 그렇지만 아마 1cm를 줄이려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절개를 해줍니다. 두 장을 겹쳐서 잘라내면 각이 질 수 있으니 이렇게 한 장씩 잡아서 둘러서 잘라내주세요. 그리고 밑단의 스티치를 제거해 줄 건데요. 도르코 칼이라고 이걸로 쓰시면 금방 제거가 되지만 저는 칼에 익숙하지 않아서 실타개를 이용했습니다. 칼을 사용하실 분들은 노루발에 끼워서 고정을 하시고 쭉 뜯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절개를 했는데요. 그런데 바지 패턴이 앞뒤가 다르고 아마 양쪽 중에 한쪽은 상침이 되어 있고 안다리선은 그냥 안쪽에서 박음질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럼 반대로 올려붙이면 길이를 맞추다 보면 상침된 부분이 안 맞고 상침된 부분을 맞추려면 길이가 안 맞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침된 부분을 제거하고 길이만 맞춰주셔도 되고요. 상침된 부분을 활용하려면 양쪽을 바꿔서 쓰면 되겠죠. 그리고 양쪽 옆선은 연결된 부분이 두꺼우니까 잘라내 줄게요. 그럼 이제 박음질을 할게요. 거꾸로 올려붙인다고 생각을 하고 안쪽에 접혀진 밑단을 겉에 놔주시고 밑단을 펼쳐서 박음질을 합니다. 밑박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미리 양쪽 옆선만 맞춰서 임시 고정을 해놨고요. 이렇게 좁은 링 형태의 박음질은 뒤집어서 겉을 보고 박음질하는 게 편합니다. 양쪽의 밑단을 바꿔서 이렇게 둘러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제 스티치사로 바꿔서 밑단을 상침할 건데요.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안쪽에 시접을 오버록 쳐서 펼쳐서 박음질하는 방법, 하나는 접어서 박음질하는 방법이에요. 오버록을 쳐서 박음질을 하면 두께감이 얇아져서 박음질이 수월하겠죠. 그런데 제가 시접량을 1cm나 줘서 이대로 박음질을 하면 시접이 살짝 덜렁거릴 거예요. 그러면 0.5를 잘라내고 오버록을 칠게요. 그리고 이대로 박음질을 할 건데 이때 바늘은 16호 이상으로 바꿔주시고요. 실도 스티치사로 바꿔줍니다. 이대로 쭉 둘러서 박음질하면 되고요. 스티치사가 두꺼우니까 되돌아 박음질은 하지 않을 거고요. 출발한 곳에서 겹쳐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접어서 박음질을 할 건데요. 안쪽을 접어서 겉에서 박음질을 할 거니 안쪽이 혹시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럼 손바느질로 시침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접어서 박음질을 하면 이 상침한 부분 시접을 잘라낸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두꺼운데요. 시접을 망치로 두들겨주면 조금 얇아지니까 참고를 하세요. 영상으로는 못 남겼지만 고무망치로도 해보고 쇠망치로도 해봤는데요. 확실히 쇠망치로 두들기니까 얇아지더라고요. 그래도 두꺼운 부분은 천천히 지나가야 실이 빠지지 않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바늘 두께를 16호 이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스티치사도 두께가 각각 달라서 아주 두꺼운 스티치사는 16호도 얇더라고요. 그래서 18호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